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우리는
우리는 예니, 빠미 가족이야.
가족이야.
안녕.
야, 오늘은 우리 무슨 놀이를 할 건가 하면은, 맞아, 과자 따먹기.
과자 따먹기.
자, 게임을 어떻게 할 건가 하면은 이거를 여기서 엄마가 이렇게 잡아주실 거야. 그러면 윤이랑 범이랑 여기서 이렇게 코를 잡 코끼리 코를 하고 다섯 바퀴를
그러면
다섯 돈 다음에 이거를
안 해.
과자를 먹고
안 해.
그래서 안 해?
응.
다시 이쪽으로 와서 짠! 이렇게 하면은 끝!
지금 먹고 여기서 짠.
이제 알았지? 방법은? 자, 그럼 우리 이제 게임을 고고고!
고고고!
준비 시작! 둘, 셋, 넷, 다섯, 가세요!
처음이랑 같이 먹어야 되겠다.
그래. 범이가 이쪽으로 와야지. 범이가.
근데 여기가 조금 낫다.
그렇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카메라 쪽으로, 이쪽으로 돌아가. 짠!
비켜.
이나, 너무 다. 준비 시작!
하나.
<laughs>
손 대지 않고 먹어보세요. 카메라 짠.
자, 얘들아, 이제 우리 한 명씩 해보자. 한 명씩 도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손 없이 먹으세요. 잘했습니다.
됐습니다. 저쪽으로 가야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이!
바닥에 생각이 안 좋아요.
넌 30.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딱 10초였어, 10초.
아, 어지러워.
자, 화이팅! 할 수 있다! 아! <laughs> 자, 준비! 시작! 한 바퀴 돌아야지, 한 바퀴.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출발! 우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여덟, 일곱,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해봐, 김엄마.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9, 19이네.
아홉, 이쪽으로 셋, 넷, 가, 출발! 출발! 우이! 잘했어요. 와우! 아, 이거는 시간보다 성공한 거에 점수를 주는 거야.
잘했어.
기윤이는 아빠랑 대결 한번 해볼까?
그래.
두둥.
10바퀴 해야지, 10바퀴.
아빠도 10바퀴, 기윤이 10바퀴.
나도 이거
시.
나도.
<laughs> 아빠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왜 바뀌겠어. 준비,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뭐야? 안 돼, 가면 안 돼.
<laughs> 기윤이 승리! 기윤이 승리.
끝났습니다.
어지러워.
<laughs> 11월 달에 다음 다음 주 정도에 우리가 우리 가족 운동회를 할 거거든.
응?
<laughs> 가족 가을 운동회를 할 거라서 오늘 한번 먼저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소감이 어땠어?
재밌었어. 재미없었죠?
재미없었어?
뭐가 재미없었어?
응.
엄마가 먼저 가.
형아가 먼저 갔죠? 기범이도 되게 잘했어. 기범이 5바퀴 돌고도 과자 먹고 V 했잖아.
근데 잘했죠?
잘했어요.
다음번에 기분이 먼저 하자.
그래서 우리 다음번에 운동회 할 때도 이렇게 과자 매달아 놓고도 하고,
그땐 양팔인가 과자.
그리고 또 다른 재미난 게임들로 같이 재밌게 놀아보자. 친구들 안녕.
그래, 안녕.
또 만나.
또 만나.
제발.
언제까지 하는 거야?